네, 마반야바라밀. 저는 길게 얘기하고 싶지 않은데 지금 우리 청평사 측에서 점심 준비가 조금 덜 됐다고 시간을 충분히 쓰고 <laughs> 내려오라고 합니다. <laughs> 네, 우리 멀리 왔잖아요. 그래서 우리들의 구호가 불광사까지 들리게, 또는 여기 큰 스님이 누구시냐면은 우리 총무 효담 스님의 은사 스님이세요. 은사 스님께서 깜짝 놀래가시고, 아, 네. <laughs> 우리 총무 스님의 은사 스님께서 깜짝 놀라서 무슨 일인지 알아보고 오라 라고 하실 정도로 큰 소리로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불광을 믿자. 불광을 믿자. 불광을 알자. 불광을 알자. 불광을 지키자. 불광을 지키자. 불광을 살자. 불광을 살자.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이 1081기도 779일차예요. 그러면은 이제 회향까지는 며칠 남았죠? 301일 남았어요. 301일. 1080-779 하면 301이 될 겁니다. 301일 딱 이제 10달 남았습니다. 10달, 이제 오늘 임신했다고 생각하고. <laughs> 우리 이제 내년도 7월 5일 날 출산하면 되겠습니다. 환성지안 스님의 시를 한 편 읽고 시작할까요? 환성지안 스님의 시. 환성지안 스님의 시 제목이 간단하네요. 또예요, 또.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우리 법회 보이죠? 나그네 청평사에 이르렀네. 봄바람에 보슬비 내릴 때 숲은 깊고 계곡 또한 험하며 봉우리 첩첩해 길까지 험하네. 골짜기 이름은 스님 만나 물어보고 누대 이름은 현판을 보아 알고 저녁 무렵 자음전에 들어가 벽을 소재하고 새 시를 쓰노라. 우리 청평사에서 꼭 기억해야 될 인물 하면은 두 사람을 꼽을 수 있어요. 더 꼽을 수도 있지만 제 생각에는 두 사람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중에 한 분이 누구냐면은 진락공 이자현 선생이에요. 진락공 이자현 선생 하면 누구냐면은 올라오시다가 혹시 영지 보셨어요? 영지, 그 영지를 만드신 분입니다. 이자현 선생은 재가불자인데도 불구하고 일찌감치 벼슬을 할 수 있는 과거에 급조하고도 실질적으로 벼슬은 안 하시고 이곳에 오셔서 사실상 출가 생활을 했어요.
출가자와 똑같이 계를 지키면서 이곳에서 수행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영지를 만들어서 그곳에 당신의 마음을 비춰보고, 내 마음이 이 정도로 닦였구나, 내 마음이 이렇게 고요하구나, 내 마음을 더 닦아야 되겠구나 라는 수행 의지를 다졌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아주 아주 훌륭하신 분입니다. 그분 이전에는 이곳이 한때 보현원인 적이 있었어요. 이 사찰이 973년에 세워졌고 창건되었고, 1068년에 이위란 분이, 그러니까 제가 불자들하고 좀 관계가 깊은 사찰입니다. 이라는 분이 중건하면서 그때는 보현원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런데 진락공 이자현 선생님이 1089년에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서 문수보살의 정기를 받으시고 그 다음부터는 문수원이라고 불렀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사찰은 문수보현보살의 정기를 다 받고 성장한 사찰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이자현 선생이 굉장히 중요한 분이고요. 또 한 분은 누구냐 하면은 바로 환성지안 스님이에요. 환성지안 스님과 관련해서는 이분의 행장에 보면은 전설이 있어요. 이곳을 박달다 존자가 맨 처음에 창건했다고 합니다. 이건 전설이에요. 그냥 역사적인 사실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인도의 박달다 존자가 이곳에 와서 이 사찰을 창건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분이 이곳에 비기를 썼어요. 비기, 지금 비밀스러운 글을 한 편 썼다는 거예요. 그 비밀스러운 글이 뭐냐? 한번 보세요. 참언이라고 합니다. 유충관 부천리대, 우리 회보의 천문단에 보면은 한자가 있습니다. 한문이 있죠. 유충관 부천리래라는 글이 있는데, 유는 유생할 때 유자니까 선비를 뜻해요. 선비를 뜻하면 선비사자가 나올 수가 있겠죠. 거기서 선비사자가 나오고요. 충은 충성스러운 마음 해서 마음 심자가 들어가요. 마음 심자가 들어가고요. 관부는 관을 쓴 여인이잖아요. 여자가 삿갓을 썼다. 그러면 계집여의 삿갓은 갓머리예요. 갓머리 밑에 계집여가 들어가면 무슨 자예요? 편안할 안자가 되죠. 그래서 그 두 자를 합치면 뭐가 되죠?
사자 밑에 뜻지자가 들어가서 지자가 되고 그 다음에 편안할 안자가 돼요. 지안이 됩니다. 그리고 천리래를 철자하고 리자를 합치면은 무거울 중자가 돼요. 무거울 중자는 거듭 중자도 됩니다. 거듭 중자에다가 원래 자죠. 다시 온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지안이 다시 온다. 지안이 다시 오셔서 이 청평사를 일으켜 세운다는 것이 이 참원 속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바로 환성지안 스님께서 이곳에 오셔서 쓴 시가 바로 이겁니다. 저녁 무렵 자음전에 들어가. 자음전은 법당을 이야기합니다. 자음전에 오셔서 빈 벽에다가 시를 쓰셨어요. 새 시를 쓰셨어요. 이건 무슨 뜻입니까? 새 시를 썼다는 것은 새 역사를 썼다. 그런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이런 오래된 사찰들은 항상 부침이 계속돼요. 좋았다가 나빴다가 불이 났다가 다시 중건하고 이게 반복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안 스님께서 오셨을 때는 이 절이 상당히 폐허가 됐어요. 그래서 오셔서 다시 빈 벽을 소재하고 빈 벽을 깨끗이 닦고, 깨끗이 닦았다는 것은 뭘 뜻해요? 업장을 소멸했다 라는 뜻입니다. 업장을 소멸하고 이곳에 다시 글을 썼어요. 새로운 선업을 세웠다. 새로운 과업을 세웠다. 새로 중창했다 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불광사를 우리가 다시 일으켜 세워야 되는 중차대한 시점에서 이 청평사로 온 것은 아주 큰 뜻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소임자, 우리 주지스님과 종무스님, 그리고 제가 왔는데요. 우리들이 원팀이 되어서 다시 한번 우리 불광사를 일으켜 세워야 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런 중대한 중대한 과업을 안으신 우리 주지스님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그리고 우리 주지스님과 원팀을 이루신 종무스님께도 박수 보내주시고요. 우리가 1080일 기도 기간 저와 함께 계속해서 지호스님께서 열심히 하고 계시잖아요. 지호스님께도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까지 우리를 안전하게 모셔주신 우리 운전기사님들께 아까 차 안에서는 제가 박수를 못 쳐드렸는데요. 다 들릴 거예요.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인솔을 해준 우리 종무원들, 봉사자들, 그리고 우리 모두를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손이 좀 따뜻해지셨죠? 너무 더우신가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지안 스님의 시를 읽으면서 우리는 새로운 역사를 쓰겠다, 그런 다짐을 해보고요. 이 청평사에는 아주 아주 재미있는 설화가 있어요. 이 청평사 안내문에는 당 태종 때 일이라고 나와요. 그런데 아까 제가 이 청평사가 몇 년도에 세워졌다고 그랬죠? 973년도에 세워졌다고 했잖아요. 근데 973년도 그 이후에 당태종이 있지 않아요? 그보다 한참 이전이잖아요. 그래서 이건 전설이라고 생각하세요. 당태종 또는 나중에 전설 중에서는 원나라라고도 이야기해요. 원나라가 조금 더 역사에 부합해요. 그런데 이 청평사의 홈페이지에 가서 보면은 홈페이지에는 당태종 때라고 나와요. 당태종에게는 평양공주라는 아주 아주 아름다운 공주가 있었대요. 저는 얼마나 아름다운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보지를 못해서. 근데 엄청나게 아름다웠대요. 그래서 한눈에 보기만 해도 그냥 쏙 빠지게 아름다운 <laughs> 그런 분이었대요. 그런 분이었어요. 그런데 이 아름다운 여인을 한 평민 청년이 보고는 한눈에 반했대요. 한눈에 반했어요. 그런데 이 공주도 마찬가지로 이 평민이지만 그 청년이 마음에 들었나 봐요. 두 분이 사랑에 빠졌어요. 갑돌이와 갑순이처럼 그렇게 사랑에 빠졌대요. 둘이 아주 아주 깊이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왕이 보기는 그게 마땅하겠습니까? 마땅하지 못하겠습니까? 계속해서 아주 아주 명문 재상가에서 청혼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이 왕은 안 보냈어요. 이 딸은 누구에게도 주기 아깝다. 나는 주고 싶지 않다. 약간 계속 거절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공주가 아빠, 저에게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어요. 라고 하는 그 평민 청년을 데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왕이 노발대발 할 수밖에 없죠. 노발대발해서 이 청년을 유배를 시켰다가 나중에는 그 청년을 처형을 시켜버립니다. 이 청년을 그냥 죽여버리면 공주도 잊어버리겠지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청년의 마음은 오직 그 공주에 대한 사랑밖에 없었어. 그랬으니 죽어도 제갈 길을 갔겠습니까? 못 갔겠죠? 그래서 이 청년은 죽어서 상사뱀이 됩니다.
상사뱀. 상사뱀은 상사뱀에 걸린 뱀이에요. 그래서 이 공주에게 뱀이 딱 달라붙어 버려요. 그래서 공주의 몸을 휘감고 다닙니다. 거기서 절대 벗어나지를 않아요. 근데 공주도 사랑했던 그 청년의 환생이기 때문에 그걸 물론 내치고 싶기도 하겠죠. 뱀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끌고 다닙니다. 그리고는 어떻게든 이 뱀, 상사뱀에서 벗어나야 되잖아요. 벗어나야 된다는 생각으로 여러 가지 방편을 써봤지만 안 돼요. 왕으로서는 의사들도 부르고 또 점술사들도 불러서 해결을 해보려고 하지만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도 안 돼. 그래서 이번에는 기도로 풀어봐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고 당시 당나라의 유명 사찰들을 순례를 해요. 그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순례하다 보니까 고려국으로 넘어왔습니다. 고려국으로 넘어와서 바로 이 청평사까지 왔대. 청평사까지 와서 올라오시다가 공주굴 보셨어요? 공주굴에서 하룻밤을 묵었대요. 하룻밤을 묵고는 마침 이 사찰에서 가사불사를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나 가사불사에 참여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는 상사뱀에게 이야기해요. 상사뱀에게 나는 목욕 재개하고 지금 사찰에 가서 우리의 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를 할 테니 좀 떨어져 달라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그 말이 그럴듯하잖아요. 그래서 상사뱀이 떨어졌답니다. 처음으로 떨어진 거예요. 이렇게 칭칭 감고 있다가 처음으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공주가 목욕 재개를 하고 이 청평사에 왔습니다. 청평사에 와서 마침 가사불사를 하고 있어서 가사에 바늘로 몇 땀을 얹고 가사를 만든 후에 그리고 기도를 올리기 시작해요. 정성스럽게 기도를 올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상사뱀이 공주가 돌아오지 않으니까, 기다림에 지쳐서 이제 내가 직접 가봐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고는 이로 천천히 기어 올라왔어요. 올라와서 어디요? 입구에는 무슨 문이 있던가요? 회전문. 본래는 회전문이 아니었어요. 아마도 사천왕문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그래서 딱 생긴 걸 보셨죠? 보면은 사천왕이 딱 모셨음직한 그럴 만한 공간이 딱 네 군데가 있어요. 아마도 사천왕이 모셔진 사천왕 문이었을 것 같아. 거기에 이르렀습니다. 거기에 이르렀을 때 갑자기 하늘에서 벼락이 떨어졌어요. 천둥 번개가 치면서 벼락이 쳤어요. 벼락이 쳐서 그 뱀은 그 벼락에 맞아 죽고 맙니다. 그리고는 억수같이 비가 왔어요. 그 비에 뱀은 떠내려가게 돼요. 나중에 공주가 기도를 마치고 내려와서 보니까 이 계곡물 위에 계곡물 위에 그 뱀이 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그 뱀을 공주가 그 시신을 잘 거두어서 화장을 시켜주고 또 기도를 올리고 3층 탑도 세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당나라에 알리게 돼요. 당나라에 알렸더니 그 당시 거기에 아주 높은 관리가 한 분이 금 세냥이라고 할까요? 세덩이, 금 세덩이를 가지고 왔대요. 금 세덩이를 가지고 와서 한 덩이로는 다 됐다고요? 이제 밥이 다 됐다고 합니다. <laughs> 이제 금 세덩이가 왔으니까 이제 불사가 이루어질 판이에요. 그래서 금 세덩이가 와서 한 덩이로는 절을 크게 불사를 일으키고 또 한 덩이로는 공주가 귀국할 수 있는 그런 미천을 주고 또 한 덩이로는 이 절을 잘 일으킬 수 있도록 거기에 시주를 했다고 합니다. 기도비를 준 거죠. 그렇게 해서 이 청평사가 다시 번창하게 되었고 또 전설에 따르면 아까 전설이라고 했어요. 사실 시대상으로 맞지 않은데 그로 인해서 당나라와 신라가 사이가 돈독해졌고 그래서 그 힘으로 신라가 삼국통일까지 이루었다고 합니다. 이 설화에서도 보듯이 이 청평사는 업장을 소멸하는 사찰이다. 이게 환성지안 스님의 그 설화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이 공주 상사뱀 설화에서도 마찬가지로 이곳에서 업장을 소멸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열심히 기도하셨죠? 업장 소멸 기도했죠? 그래서 우리 마음을 깨끗이 청소했습니다. 깨끗이 청소한 그곳에 이제 뭘 건설하면 돼요? 깨끗한 마음. 여기 우리 1080일 기도에 나오잖아요. 어떤 것이었죠? 슬기로운 마음, 자비로운 마음. 저도 기억 못 하겠어요. <laughs> 슬기로운 마음, 자비로운 마음, 화합하는 마음, 이런 마음들을 건설하면 되겠죠? 그런 마음을 우리가 잘 세워서 우리 그 마음으로 우리 불광을 일으키면 됩니다. 네, 그래서 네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우리 청평사가 떠나가도록 이번에 간단하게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불광 불광 화이팅! 한 번만 할까요? 불광 불광 화이팅! 한 번으로 짧고 굵게 끝내겠습니다. 불광 불광 화이팅! 같이 하시겠습니다. 불광 불광 화이팅! 네, 수고하셨습니다.